뭐든지 가치라고 하는 것을 알면 아는 만큼 중요성을 가집니다. 그래서 신앙에서 왜 신앙생활을 못하느냐, 왜 신앙생활을 개떡같이 하느냐, 그 이유가 있어요. 직분과 관계없이 목사로부터 시작해서 장로님들도 권사님들도 집사님들도 모두 다 이 가치를 어느 정도 아느냐에 따라서 거기에 비례해서 나가는 거예요. 자, 예수님, 예수님 마음속에 구주를 영접해서 예수를 알았어요. 너무 기뻤어요. 너무 감격해요. 너무 행복해요. 그러면서부터 주님 찾아나오는, 교회를 찾아나온 빈도가 잦아지죠. 그러니까 일주일에 한 번 나온 것도 힘들었지만은 매일매일 새벽기도 나오고 또 각종 모임 나오고 성경 공부도 배우고 바로 교회에서 산다 살아 산다 하더라도 너 피곤하지도 않냐? 아니요. 너무 행복해요. 왜 그런가 하면 내가 그분에 대한 가치를 알기 때문에. 그러다가 어느 날 순간에 이렇게 같이 있어서 재미있게 정말 온 마음을 다해서 주 앞에 충성하면서 살아갔는데 어느 날부터 내 믿음이 곤두박질 되어버린 거예요. 한마디로 시험 들죠. 이 시험이 들어버리면 그렇게 주님이 좋고 교회가 좋고 목사님이 좋고 우리 믿는 성도들이 좋아서 행복하고 그랬던 것이 뒤바뀌어져 버립니다. 어느 정도 뒤바뀌어지냐? 가치가 이제 뚝 떨어진 거죠. 어? 교회도 싫고 하나님도 싫고 다 싫다. 그러니까 싫은데 누가 가까이 하겠습니까? 여러분 이런 경험을 한두 번씩 다 해봤을 거예요. 이때 그냥 싫다라고 한 그걸로서만 그냥 계속 내리막길로 가고 깊은 수렁에 빠져서 나올 줄 모른다고 한다면 그걸로 끝이는 거예요. 이때 내가 큰일 났구나. 이게 시험이로구나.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라고 했구나 하면서 정신을 차리고 가치성을 회복해야 될 줄 믿습니다. 회복하지 아니하면 여러분 일어날 수가 없는 거예요. 어? 여러분이 금덩어리를 잃어버렸을 때 찾으려고 몸부림치면서 찾기 위해서 어? 안간 힘을 다 씁니까? 어? 드라크마가, 드라크마의 그 이, 잃어버렸던 비유를 통해서도 발견할 수 있잖아요. 등불을 가지고 또 비를 가지고 온 그 물건을 치워가면서 찾으려고 몸부림칠 때 기필코 찾았잖아요. 근데 놔또 뭐, 예, 그것 아니 또 있다는 거죠. 그래 시험 든다고 한 것은 가치가 이것만 있는 줄 알고 이게 최고인 줄 알았는데 시험 들고 또 다른 것이 또 있더라 이거예요. 여기가 더 좋아. 세상이 더 좋더라 이거예요. 그래서 이쪽으로 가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을 말하기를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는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라. 할렐루야. 더 이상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구약 성경 지금 계속 읽고 있잖아요. 호세아를 읽었죠. 호세아 속에서 뭐가 그렇게 강조하고 있습니까? 거기에 이미 내가 너희들에게 그 나를 알려줬지만은 나 말고 다른 것이 더 좋다고 하면서 거기에 대해서 교만하더니 내가 망한 길로 갔구나 라고 말했잖아요. 그리고 핵심은 뭐냐면 돌아오라는 거예요. 다시 가치를 찾으란 거예요. 이 가치를 찾으려면 어떻게 하느냐? 모든 것은 말수가 적어지면서부터 시작됩니다. 부부가 그렇게 좋았을 때 알콩달콩하면서 대화를 많이 하고 서로 그 말이 재밌고 그 재미있는 그 속에 사랑이 싹 트고 그러다가 말수가 적어지면서 그 다음에 또 뜸해지면서 거리가 벌어져요. 틈이 생겨버린다 이거죠. 그럴 때 틈 속에 바로 차고 들어온 것이 있어요. 다른 사람이 말한 것이 재밌고 다른 사람하고 같이 있는 것이 재밌고 다른 사람하고 같이 있는 것이 즐겁고 그러다 보니까 내가 그렇게 좋아했던 사람이 밀려나고 새로운 사람을 찾는 거예요. 이게 뭐냐? 우리는 첫째도 주님, 둘째도 주님이요, 셋째도 주님이요, 오직 유일하신 하나님 나 한 분밖에 없다. 주님밖에 없다. 그래서 주 예수보다도 더 귀한 것이 없다 하고 고백하는 찬송이 있잖아요. 기억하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행복도 주님 외에 주님보다 어떤 행복한 것이 없다. 어? 바꿀 것이 없다. 그렇게 말했잖아요. 그러려면 항상 우리는 그분과의 정말 가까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가까이 있으면서 대화를 통해서 정말 대화 속에서 뭔가 거기서 찾아낼 때 내가 새로운 것을 발견할 때 더 깊은 것을 볼 때 우리는 더 다른 때 알지 못한 그 비밀을 더 깨닫고 기뻐하고. 그래서 이 대화가 뭐냐? 뭐예요? 기도예요, 기도. 그러니까 기도하지 아니하면 벌써 내가 기도하지 않은 만큼 다른 데, 다른 데하고 대화를 하고 있다 이게. 세상하고 대화하고 세상. 여러분 야고보서 사 장 사 절 말씀 보면 거기에 뭐가 나오냐면 간음하는 여인들이요 이렇게 나와요. 여기서 간음은 뭐냐면 세상을 사랑하는 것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뒤에 설명하고 있잖아요. 너희가 세상에 벗되고자 하는 자를 설명하고 있잖아요. 그래야 주님과의 가까워지고 주님과의 대화하고 곧 기도하고 성경 보고 묵상하고 그랬던 시간들이 어느 날 모든 것 뚝 끊어져 버리고 세상과의 짝하여서 세상과 많은 대화, 세상과의 즐기고 세상이 최고 좋고 하다 보니까 주님을 등져버린다 이거죠. 그래서 다시 돌아오지 아니하면 우리는 주님과 가까이 할 수가 없죠.
그래서 성경은 시험에 들지 않게 해서 기도하라 이렇게 했는데, 기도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오늘 요한복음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에 기도가 있고, 하나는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에 있는 내용의 기도가 있어요. 이 기도는 무슨 기도냐? 이 기도는 성령 받기 전에 기도예요. 따라서 합시다. 성령 받기 전에 기도. 예수님 말씀하셨죠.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 아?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그냥 막연하게 기다린 것이 아니라 기도하면서 기다리라 이거예요. 그럴 때 제자들은 열두 제자들과 더불어서 백이십 문도의 성도들은 기도를 했어요. 기도할 때 일 장 십사 절 같이 한번 우리 보겠습니다. 어떻게 기도했는가? 시작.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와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전혀 기도에 힘쓰더라. 오직 마음을, 마음을 같이하여 다른 데 생각하지 않고 오직 주님의 약속을 기다리면서 기도하는 마음만 전혀 힘썼더라 이거죠. 이 기도를 했어요. 그렇게 기도를 계속 이어서 나가면서 오순절 날이 이리 이름에 하면서 이 기도가 지금 따로따로 구분되어진 것 같으면서도 하나예요. 이렇게 오다가 이 선이 경계선입니다. 경계선. 여기는 서울, 여기는 의정부. 여기 끊어지지 않았잖아요. 그냥 지나가면서 이정표 하나 사이에 여기에 구분이 되어진 거예요. 지금 예수님이 기도하라고 하신 그 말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고 말씀하신 그 말씀을 따라서 떠나지 않고 백이십 문도들이 모여서 마음을 같이 하고 저녁 기도에 힘썼을 때 여기에서 딱 오순절 날이 이릅니다. 이때 불의 혀같이 갈라지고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역사들이 나타나면서 어디서 그 알지 못하는 그 큰 힘이 용솟음치듯이 빡 올라가면서 여기에 기도가 되더라. 그래 이 기도하고 이 기도하고는 차원이 다릅니다. 이 기도라고는 내가 힘써서 기도했다고 한다면 여기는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기도가 되어진 겁니다. 믿으시길 바랍니다. 어? 그러니까 이 기도는 내 힘을 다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 막 하면서 부르짖고 애통하고 열심히 열심히 기도해요. 그런데 우리의 힘은 언젠가는 고갈이 된다는 걸 알아야 될 줄 믿기 바랍니다. 고갈이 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걸 아시고 여기서 약속하신 성령을 이미 구약시대에 약속해 주시는데 오순절 날에 바로 이미 이름에 약속하신 날이 이름에 라고 하면서 성령으로 충만한 그 기도가 되어지더라 이거죠.
우리 여기서 무엇을 배워야 할까요? 우린 기도하라, 기도하자, 기도하자, 기도해야 된다 하는데 여기서만 하다가 지쳐버립니다. 교회 와서 기도하는데 기도가 잘 안 돼. 아, 오늘 기도 안 돼. 오늘 기도가 안 되는 날인가 봐. 해서 끝나버립니다. 그러면 여기 이상을 벗어나질 못합니다. 하다가 힘드니까 안 된 것만 생각하고 힘든 것만 생각하다 보니까 다른 것은 다 좋은데 찬송 부를 때도 좋고 말씀을 듣는데도 그런데 하는데 왜 그렇게 기도가 기냐라고 한 거, 그게 힘든 거예요. 여러분, 그러나 이 기도의 체험을 한 사람들은 왜 그렇게 기도가 짧냐, 할만하면 종치고 할만하면 종친다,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서로 차이가 난 거예요. 어떤 데는 너무 종을 자주 쳐서 막 이렇게 한 것이 너무 힘들더라. 기도줄 잡힐라 하면 완전 또 종쳐서 그쳐놓고 그쳐놓고. 그래서 또 그냥 자유스럽게 동서로 기도라고 하면서 막 쫙 하면서 앞에서 이끌고 계속 그러면서 기도가 좀 시지부지한 것 같으면 종쳐서 찬송하고 또 기도시키면서 종칠 때까지라고 하면 종을 이제나 치냐 치냐 치는데 막 삼십 분 동안 그걸 안 쳐. 그러면 언제 친대 하다가 막 눈 뜨지 말고 기도하세요. 그러면 하면서 또 한다 그죠. 그러니까 그 사람은 지겨운 거예요. 자, 어디에 장단을 맞춰야겠습니까? 이것은 내 입장에서 다른 거예요. 각각. 여기를 맛보는 사람과 여기를 맛보는 사람은 달라요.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의 그 기도는 바로 성령 받기 전의 기도요. 사도행전 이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는 성령 받으면서 기도한 거예요. 따라서 성령 받으면서 기도한 것이다. 불의 혀같이 급하고 강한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역사, 또 이 바람 같은 역사, 그러면서 다른 언어들로 시작하더라. 방언의 역사가 나타나면서, 여러분 불 떼봤죠? 불을 떼는데 바람이 아궁이를 통해서 탁 나가면 불이 딸려서 아궁 구들장으로 들어갑니다. 근데 굴뚝으로 막 바람이 들어가서 이 불, 그, 부, 불 떼는 아궁이로 막 불이 나오면요, 여기서 느닷이 불이 혀, 혀같이 말이야 확 하면서 어뜨 하면서 여기 머리를 거슬러 가지고 노린내가 나는 경우가 있어요. 얼굴 안 타니라고 다행이에요. 자동적으로 막 뜨거워서 으 하면서 여기 미처 피하지 못해서 여기를 다 거슬러 가지고 큰일 날 뻔했다. 얼굴 안 되시라 다행이다. 그럴 때 있죠. 그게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역사예요.
벌써 뜨거운 체험을 하죠. 어? 바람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바람 여러분 항상 느껴요, 못 느껴요? 바람 느낍니까, 못 느낍니까? 느껴요? 항상 느껴요? 지금도 느껴요? 못 느끼잖아요. 어? 못 느끼잖아요. 그런 가운데 여러분 공기 봤어요, 안 봤어요? 안 봤죠. 그런데 아, 공기 시원하다, 막 선선하다. 어? 왜 그렇습니까? 자기만이 느낀 거 있잖아요. 바람도 마찬가지예요. 아, 바람 세게 분다. 막, 아, 바람 많이 분다. 바람 많이 부는 거 봤어요? 못 봤잖아요. 느낀 거잖아요. 어? 마찬가지예요. 기도도 마찬가지예요. 오늘 예수님 밑에서 친히 훈련을 받고 그렇게 예수님 밑에서 훈련받은 사람보다 더 잘 받은 사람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나 기도하지 아니하면 어떤 누구라도 안 되더라 이거죠. 그래서 아버지의 약속하신 걸 기다리기 위해서 기도하라. 예루살렘 떠나지 말라 했어요. 그리고 떠나지 않고 기도했더니 약속의 체험을 받는 이 오순절의 체험 있는 기도가 되어지더라 이거죠. 그러면 이것과 이것에 무슨 차이가 나느냐? 여러분 작두샘 알죠? 작두샘이 바킹이 낡아지면 그냥 쓸 때는 괜찮은데 놓아두면 피 하면서 물이 뚜루루루 하면서 다 빠져버립니다. 빠진 가운데 그냥 아무리 펌프질해야 어? 아무리 하루 종일 하더라도 물 안 올라옵니다. 그때는 무엇을 갖다 부어요? 물 얼마만큼이요? 한 바가지. 많이도 붓지도 않아요. 다 들어가더라도 다 넘쳐버려요. 그냥 한 바가지 딱 붓고 그냥 누르는 거예요. 펌프질하면 빡빡하면서 칙칙칙 칙 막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물 한 바가지가 무슨 역할이냐? 사도행전 일 장 사 절 십사 절의 역할이에요. 한 바가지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러나 한 바가지의 힘이 너무 중요한 거예요. 한 바가지가 있을 때 그 어마어마한 지하수 양을 끌어다 쓸 수 있는 거예요. 어마어마한 지하수 양을 바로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에 그것이라고 한다면 물 한 바가지는 뭐다고요? 바로 물 한 바가지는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기도 안 된다고 해서 안 하면 영원히 못하는 거예요. 기도가 안 될수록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서 우리는 기도해야 될 줄 믿기 바랍니다. 마음을 같이 하여서 전혀 기도에 힘쓰니라, 오로지 기도에 힘쓰니라 라고 가르쳐 준 거예요. 지금은 그 콜센터에 한 번만 부르면 막 예 알았습니다 하고 자동차 시동 안 걸려가지고 그냥 기다리기만 하면 와서 됐습니다 하고 걸어주고 가잖아요.
옛날 이야기하면 또 싫어하지만은 별 수 없어요. 옛날에는요 그런 혜택을 못 받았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할까? 우리 교회 처음 어? 차를 사가지고 한일병원 심방하는데요, 시동이 안 걸려요. 그래서 우리 지금 기억나 이보아 권사님 뭐 몇몇 집사님들이 있었는데 밀으라고 그랬어요. 내가 밀면 준다는 운전수에서 운전해야 하잖아요. 그래가지고 미는데요, 그 중에 윤 아무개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어? 그런데 막 미더라 보니까 한 다섯 여섯 명이 미는데, 에? 나는 어떻게 하냐면 중립 기아 놓고 나중에 그 막 밀면 탄력을 받으면 브레이크, 브레이크를 그냥 딱 떼야 한답니다. 떼, 떼야만 됩니다. 그러면 우르르 시동이 걸리거든요. 근데 그때부터는 탄력에 의해서 가다가 딱 걸리는 거예요. 근데 그 집사람은 다른 분은 아, 너무 힘들었잖아. 나는 안 힘들었지. 안수 기도해 주는 봐요, 자동차에. 그러니까 그걸로 밀고 여러분 십 미터, 이십 미터, 오십 미터 못 가요. 어? 일 킬로미터 못 가요. 그러나 시동이 걸릴 때까지만 밀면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 다음에 동력장치로 달려가듯이 여러분이 밤새도록 기도한 거 어? 못해요. 어떻게 합니까? 어? 그냥 어? 한 십 분만 하더라도 어이구 지겨워 지겨워. 전화 한 통 하면요 삼십 분 사십 분 금방 가는데 기도 십 분은요 어? 눈을 떴다 감았다 시계를 봤다가 핸드폰 켰다 봤다 어? 왜 그렇게 시간 안 가냐고. 어? 기도하면서 시간 징그럽게 안 간다고 하죠. 왜 그렇게 오래 하냐고 하죠. 오래 해봤자 두 시간 안 했어요. 그래도 여러분 뭐, 어? 늦게 왔잖아요. 여덟 시 반에 시작했죠. 약 이십오 분 동안 찬송인도 했잖아요. 어? 그 다음에 설교 안 하고 설, 기도하면 이건 우리 방향이 없어요. 그래서 설교했어요. 설교인가 뭐 부흥회인가 기도회인가 막 그런 사람도 있을 거예요. 어? 뭐 보나마나 떠, 어? 뻔해요. 어? 어? 뭐 지금까지 목회했는데 뭐 그 뭐 눈치 볼, 볼까요? 어? 그러면서 그럼 왜 그렇게 기냐고 오래까지 하냐고. 열 시나 넘었다고 막. 어? 이거 보세요. 여덟 시 반, 아홉 시 반, 어? 열 시 반, 한 시간만 하더라도 열 시예요. 어? 그러면 두 시간 하면 몇 시까지 해요? 열 시 반까지 하잖아요. 열 시 반까지 한 번도 없었어요. 어? 길어봤자 열 시 십 분, 십오 분 했죠. 어? 그런데 지루하죠. 어떤 사람이 전화해가지고 어? 뛰어서 막 달려가고 싶지만 달려가지 못했지만은 그때 그 전화기 수화기를 잘못 놨나? 어? 그런데요, 그때까지 통화했을 때 그런 건 시간 작가고 시간 간 줄 모르고 어 이렇게 벌써 갔네. 하나님께 기도하는 건 지겹죠. 왜? 내가 밀어서 시동 걸려고 한다고 하면요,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렇게 힘들다고 한 거예요. 거짓말 아니에요. 그러나 동력으로 가보세요. 동력으로 가면요, 힘들지 않고 기도의 깊이와 맛을 알 수 있다는 걸 믿기 바랍니다. 이걸 누가 아시냐? 하나님이 아시는 거예요. 우리 주님이 아신 거예요. 그래서 성령 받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말하기를 유다서 이십 절의 말씀 보면 거기에 성령으로 기도하며 이렇게 나옵니다. 따라서 성령으로 기도하며. 에베소서 육 장 십팔 절의 말씀 보니까 항상 성, 성령 안에서 기도하며 이렇게 나오죠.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며. 그래서 성령 안에서 성령으로 기도하지 아니하면 오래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깊이 할 수도 없고. 오늘 우리는 기도할 때 무엇보다도 하나님, 오늘 말씀을 들었습니다. 주님 밑에서 교육을 받았다 할지라도 기도하지 아니하고는 오래 할 수도 없고, 기도를 한다 할지라도 성령으로 기도하지 아니하면 진지하게 기도할 수 없다는 걸 아시기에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기 위해서 떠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고 말씀하신 이유를 알았습니다. 이왕에 기도할 때 성령으로 기도하게 도와주옵소서. 성령 충만으로 기도하게 도와주옵소서. 여러분, 이런 각오와 결단과 사모함이 있어야 될 줄 믿기 바랍니다. 기도는 진실한 겁니다. 기도는 거짓이 없는 겁니다. 기도는 오직 하나님이 가장 진지하게 들으시는 시간이라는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내 평생 기도의 시간으로 삼고 기도하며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른손 불 끄주세요. 내 평생 기도하며 살리라. 시작. 내 평생 기도하며 살리라. 내 평생 기도하며 살리라. 내 평생 기도하며 살리라. 할렐루야. 내 평생 성령으로 기도하며 살리라. 시작. 내 평생 성령으로 기도하며 살리라. 내 평생 성령으로 기도하며 살리라. 내 평생 성령으로 기도하며 살리라. 할렐루야. 여러분, 성령으로 기도하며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 없이는 우리는 하나님께 진지한 교제가 이루어질 수 없고, 기도 없이는 우리는 생명호흡이 끝나버리듯이 우리는 영적 생활을 온전하게 할 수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도의 가치가 얼마나 큰지를 비춰보면서 예수님이 모든 하나님의 일을 기도로 시작하고 기도로 마쳤어요. 오늘 제목이 뭐예요? 하나님의 일은 시작과 끝이 기도다. 요한복음 육 장의 말씀 보니까 삼십팔 절 삼십구 절의 말씀 보니까 어떤 사람이 와서 이런 말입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가 주의 일을 하오리까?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믿는 자가 하나님의 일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 보내신 자가 누굽니까? 예수예요. 예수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라고 그랬어요. 그래, 예수를 믿는 그 자체가 하나님의 일인데 예수를 믿는 일, 안 믿어지잖아요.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믿어진 걸 믿기 바랍니다. 그래야 예수를 믿고 신앙 고백한다는 것은 대단한 천국을 갈 수 있는 놀라운 역사이기 때문에 바늘귀로 부자가 천국 들어가면 그 들어가는 것보다 더 어렵다고 할 정도로 그렇게 어려운 것을 믿음으로는 능히 들어갈 수 있다고 가르쳐 주셨잖아요. 이런 주님께서 모든 매사에 시작도 끝도 주님은 기도로 시작하고 기도로 끝을 맺은 것을 믿기 바랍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사 장 이 절 삼 절 말씀 보니까 거기에 예수님이 공생애를 시작할 때 뭐 하셨습니까? 금식기도 하셨잖아요. 예수님 마태복음 이십육 장의 말씀 보니까 십자가에 죽으시면서 엘리엘리 라박다니 나, 라박사박다니 하면서 기도하면서 영혼을 떠나시니라 라고 말씀하신 걸 믿으실 바랍니다. 아버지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요한복음에서는 하면서 다 이루었도다 하면서 운명하셨다고 말씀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시작도 끝도 바로 기도했다. 이렇게 가치가 있다 이거죠. 기도의 가치를 바로 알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떤 무엇보다 중요한 겁니다. 우리는 절기를 통해서 절기 특별 기도회를 통하여 이 기도의 가치를 바로 알고 기도가 회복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에, 기도에 불을 붙여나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